네, 오늘 네, 말이 점점 느려지죠? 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잠시만요. 네, 오늘 해볼 게임 바로 무한의 계단인데요. 뽑기? 안 할게요. 네, 오늘 해볼 게임 무한의 계단인데요. 이거 일단 제 무한의 계단 실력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민모TV 아시죠? 민모보다 실력이 약간 덜해요. 실력이 엄청 덜해요. 네, 이렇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그냥 합니다. 그렇다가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못하느냐? 아닙니다. 잠시만, 그냥 1분 줄게요. 보이죠? 410, 416. 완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엘리베이터 안, 네, 그냥 해볼게요. 말도 없이. 다시 할게요. 여기서 랜덤 미션이 왜 나와? 아, 왜 이렇게. 일단 모드에서 이게 이 유리계단 모드 이거 있거든요. 할게요. 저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 번이 아니고 이거 많이 해보는 건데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꺾어놓은 거는 이렇게 다 표시가 돼 있고, 100대네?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100대면 원래 이거 쉬고, 저 같으면 100대면 이거 원래 쉬거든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오, 부활권. 오케이, 부활. 자, 시작. 와! 안 돼! 다시 100 가고 쉬고, 100, 200 가고 쉬고, 300 가고 쉬고, 400 가고 쉬고, 500 가고 쉬고, 이렇게. 어? 잠시만, 이거 설마 유리계단에서 엘리베이터 되나? 에이, 설마. 되겠어. 봐봐, 안 되잖아. 하겠습니다. 여기 좀 버벅거리네요. 이제 버벅거리지 않고 제대로 하겠습니다. 제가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말이 없는 점 죄송하겠습니다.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
오! 오! 우와! 타이머 보였어요? 와! 응? 이거 점수면 아니에요? 점수면 같은데. 준비, 시작! 아! 219. 219 처음 갔어요. 이렇게 해서 점점 말이 없어지는 완두다. 네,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서, 100된 거 보고 쉬고, 시작하고, 응? 응? 얘 누구지? 우주인! 우주인 뽑았어요. 준비, 시작! 다시. 이거 뭐야? 외계 로봇. 우주도시 깨서 나온, 우주도시 3000계단 깨서 나온 건가? 아, 이렇게 해서, 말 없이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 그거 아니에요? 걔 뭐였지? 캐릭터. 걔가 이름 까먹었네. 광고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죠. 제우스였네. 제우스. 1, 2, 3, 4. 네, 이렇게 가서, 아! 100가면 쉬어야 되는데. 할게요. 아유, 말 유리계단이면 참 좋겠다. 이렇게 빠르고. 펫 보이긴 해요. 이렇게 가서 120까지 못 갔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네.
가서, 예. 보석카드는 다행히 나와서 다행이다. 아! 무료. 네, 이거 이 집엔 같이 안 볼게요. 네, 방금 제가 영상 못 찍어서 갑자기 제가 실수로 누르고 해서 죄송합니다. 야, 아, 가서 저 그냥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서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렵네. 진짜 어렵네. 아. 와, 방금 뭐야? 가서.
이거 어렵네요.
라이즈 오브 킹덤.
이번만 엄마. 그렇게 빨리 진짜. 아, 좀.
네. 스킵하고 계속 계속 말 없이 했는데 이게 어우 힘드네. 말 없이 계속 계속 하니까 뭔가 느낌이 약간 이상해요. 아, 이게 계속 떨어지고 이러니까 느낌 진짜 이상해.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실력은 근데 많이 늘었다. 한 번 더 할게요. 아, 이게 유리 계단이라서 그런지 제가 이 일반 계단에서 한번 해볼게요. 똑같네? 오늘의 쿠폰 어느 곳에서 해도 똑같다. 실력은. 이상해서 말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상한 게 아니고 제 실력이 이상해요. 그래서 다들 민무하시죠? 그 사람은 진짜 실력이 완전 좋으신데. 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할게요. 말도 없이요. 말도 없이 아무 말 하지 않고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죽네. 네. 그러면 이거 한 판만 하고 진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활권이 여기 왜 있어? 부활권 바로 쓰고 왔습니다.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엔 500, 300점 이하로 몇 점까지 댓글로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그리고 어떤 게임도 할지 많이 많이 적어주세요. 네. 그런데 새로운 거 뭐가 들어갔지? 아, 맞다, 맞다. 얘 한번 해볼까? 뭐야? 역시나 어렵습니다. 자, 우주인. 우주인 뭔가 좀 빠른데? 저 앞으로 우주인 쓰겠습니다. 우주인 뭔가 좋은데? 우주인 뭔가 좋은데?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아, 맞다. 또 딴 거 있었는데? 얘 오늘 새로 들어온 거거든요? 아, 제가 이거 안 보여드렸어요. 해보겠습니다. 얘가 뭔가 이상해. 앞길을 다 막아요. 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